보시면은 요렇게 가격대가 칠 원대, 칠 원대 안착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갑자기 급하게 오를 것 같거든요. 대략 어 올라가면은 한 이쯤, 한 구 원 정도는 올라갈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구 원 정도까지, 칠에서 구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이다, 이런 예측이 되기 때문에 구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, 여러분들이 이게 왜 올라가고 어떤 원리로 올라가게 되고 어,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받아볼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안녕하세요. 어, 팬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팬시코인이 구 원을 뚫고 올라간 거를 제가 확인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구 원 이후에 칠 원대에서 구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상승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여기서 머무르지 않고 떨어졌어요. 떨어져가지고 이 다음에는 반등을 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보이긴 해요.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요게 어떻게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제가 막 그냥 말씀드리면 좀 그래가지고요. 무료 정보 공일공 이칠사이 팔이사육 문자 팬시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